대학 내의 주요 사항을 심의하는 대학평의원회가 법 취지와는 다르게 교수와 동문 중심으로 구성되고 학생과 교직원 참여는 제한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연덕원 대학교육연구소 연구원은 지난 13일 서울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대학평의회 기능 강화를 통한 대학 민주화 방안 토론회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는데요. 대학평의원회라는 것은 대학의 발전 계획과 교육과정 운영, 학칙 개정과 학교법인 임원 및 개방이사추천위원회 위원 추천 등을 심의 자문하는 학내 기구이고 고등교육법에 따라 모든 대학이 설치해야 합니다. 평의원은 11명 이상이어야 하고 교원과 직원, 조교, 학생 등 학교 구성원의 각 단위를 대표하는 이들로 구성돼야 합니다. 또한 동문 등 학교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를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. 대학교육연구소가 지난해 4년제 사립대학 대학평의원회 현황을 분석한 결과 구성 단위별 비중은 교원이 38%로 가장 많아서 학내 의사결정 구조에서 교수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다음은 동문으로 25%였으며 직원이 22%, 학생이 14%, 조교가 0.6% 순이었습니다.